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한번, 내 안에 깨워야 할 사성. 뭐라고요? 내 안에 깨워야 할 사성. 두 번째, 우리가 지지난주에 사성 중에 하나, 먼저 지성을 먼저 우리가 했습니다. 근데 너무 오래 지나서 말씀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있죠. 어, 제가 이렇게 해, 아, 하나, 그 말씀을 전한 이유는 내, 내년에는 우리가 내 안에 깨워야 될 사성, 사성이 뭔지 아십니까? 지성, 덕성, 야성, 영성. 어, 이런 모습으로 우리 꿈 있는 교회 성도들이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여러분들 안에 지성이 있고 또한 덕성이 있고 야성이 있고 영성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제가 부, 어, 부교역자 시절까지 한다면은 한 삼십오 년을 목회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삼십오 년. 삼십오 년 목회를 하면서 늘 안타깝고 아쉬운 것이 있었어요. 믿음 좋은 청년들은 많지만, 믿음 좋은 정말 사람들은 많지만 예수의 제자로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교회에서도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고, 나 교회에서는 굉장히 밝은데 밖에 나가면 전혀 딴판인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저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요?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요, 믿음은 좋은데 실력은 꽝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요, 실력은 좋은데 믿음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요, 이 말씀을 잘못 오해하기 때문에 그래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중요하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중요하니까 찾아보겠습니다. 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찾으셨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우리는요, 행위로 구원받은 게 아니라 뭘로 구원받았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라고 이렇게 다 알고 있어요. 다 맞아요. 이 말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막 살아도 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십 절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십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 절 말씀. 만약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 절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자, 우리는 뭘 위해서 지으심을 받았다고요? 뭘 위해서 우리 부름을 받았다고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나니. 자, 우리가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믿음의 사람이 되었어요. 맞아요. 나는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그렇다면 믿음의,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된 이후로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고요? 선한 일을 위하여 내가 지으심을 받은 자다. 우리에게 어떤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 우리가 지켜야 될 정체성이 있는데 그 정체성이 뭐냐? 선한 일을 우리는 하면서 살아야 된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을 잃어버리니까요, 교회에서는 그렇게 밝고 착하고 아주 막 긍정적이고, 근데 밖에 나가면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밖에 나가면 여러분 막 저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지 의심될 정도예요. 그리고 우리는요, 예수 믿어도 실력이 있는 사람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속에 잠자고 있는 뭘 깨워야 돼요? 사성을 깨워야 된다. 사성. 뭐라고요? 사성.
사성,
그 사성이 뭐라고요? 지성, 덕성, 야성, 영성.
지성, 덕성.
여러분, 우리 안에 잠자고 있는 지성, 덕성, 야성을 깨우게 될, 끄집어낼 때, 여러분 내 속에 있는 것을, 잠자고 있는 것을 끄집어낼 때, 깨우게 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여러분, 신앙의 역량이 커져요.
아멘.
그 다음에 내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돼요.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믿음의 실-, 믿음과 실력을 겸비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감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상과 맞짱 떠서도 이길 수 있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삶 속에 어떤 어려움이 오고 어떤 고난이 오고 어떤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내 안에 있는 사성을 깨우는 사람은 이 문제를요 거뜬히 뛰어넘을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에게 그런 믿음의 실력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지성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다니엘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멘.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다? 지성을 가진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죠. 자, 지성이 뭐죠? 지성은요, 신앙적으로 봤을 때 두 가지로 나, 나눈다고 이야기를 했죠. 오늘 조금 제가 봤을 때 지난주, 지지난주에 했던 말씀을 하다가 끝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니까 지난주 이 말씀을 했었는데 지난주 제가 말씀을 안 하고 다른 말씀을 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왜 내년에 우리가 이렇게 살자, 이런 모습으로 생활하자, 이렇게 하는 마음, 우리가 마음가짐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해하고 이렇게 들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성은 뭐라겠죠? 하나님을 향한 지성이 있고 뭐라고요? 세상을 향한 지성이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지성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지성도 우리는 뭐 된다? 준비되고 갖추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지성과 세상을 향한 지성을 가장 성경에서 가장 잘 겸비한 사람이 누구냐? 누구라고요? 다니엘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런 다니엘처럼 세상을 향한 지성, 하나님을 향한 지성이 충만한 사람이 우리 꿈 있는 교회에서도 날마다 나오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라겠죠? 다니엘은 꼬리에서 머리가 된 사람이다. 밑바닥에서 최고점을 찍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여러분, 다니엘의 시작은 우리보다 좋았죠? 아니요, 좋지 않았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처참했어요. 자, 그의 시작은 어땠죠? 그는요, 바벨론의 포로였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 좋게 말하면 포로지만요, 바벨론의 노예, 노예였습니다. 청소년 시기에 부모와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언어와 문화, 또한 다른 민족에게 모든 것을 다 빼앗겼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놀라운 것은요, 다니엘이 그런 상황이었지만 어떻습니까? 다니엘은요, 초월적인 지혜를 얻게 돼요. 어떻게 그 지혜를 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런 지성을 가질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자, 다니엘의 지성의 비결, 다니엘의 지성이 어디서 나, 나왔냐고 물어보신다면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뭘 주셨다고요? 학문을 주셨다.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셨대요. 그 다음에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는 지혜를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 여러분, 아직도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이런 지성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에게 어떤 서적을 읽게 될 때 서적이 깨닫게 하시고 또 그 서적을 깨닫게 하는 그것을 내 삶 속에 활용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 자녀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뭘 주셨다?
환상과 꿈을
어, 아, 어, 네 소년이 아니라 또, 또한 다니엘에게는, 다니엘, 네 소년뿐만 아니라 이 다니엘에게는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 수 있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어떻게 이렇게 지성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주 무엇 때문에 그랬다 했죠? 다니엘은 무엇이었다? 준비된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다니엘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전문적인 지식으로 준비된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 믿음이 있는데 여러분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요. 믿음이 있는데 세상 가운데서 사, 세상 사람들과 같이 어깨를 견주어서 같이 나란히 할 실력이 없다면 우리는요, 손가락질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입니까? 믿음의 사람이라면 내가 하는 일에 전문적인 여러분 지성으로 준비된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니엘, 다니엘은 그러면 어떻게 준비했을까요? 보겠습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잡힌 자기 자신의 상황을 다른 사람과 비교했어요? 비교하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아니했습니다. 자, 시간이 막 흘러가는데 자신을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자신을 내버려뒀습니까? 팽개쳤습니까? 아니요. 자기 자신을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두지 아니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참 중요한데요. 예수 믿는다고 기도하고 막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러면서 공부를 하나도 안 해요. 그리고 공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요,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가 정말로 믿음의 사람입니까? 우리의 주어진 여러분 학교 공부도, 우리의 주어진 여러분 내가 하는 일, 일의 일 가운데서도 우리가 전문적인 지식을 우리가 어떤 누구보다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는 허락된 시간에 최선을 다했어요. 언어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도 없, 없었어요. 백도 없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어떻게 준비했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내 길을 열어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는 짧은 시간 삼 년 안에 그는 헛되이 그 시간을 보내지 아니했어요. 그래서 다니엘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보다도 몇 배가 뛰어났다? 열 배가 뛰어나는 그런 지성의 상징이 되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 하면서 우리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요? 우리 예준이도 그렇고 우리 여러분들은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요? 내 전문적인 일에서만큼은 내가 어떤 사람이 되었다고요? 누구도 나를 따라올 수 없는 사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근데 그것을 갖추기 위해서 우리 신앙을 함부로 내팽개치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은 그 지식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면서도 신앙을요 빼앗기지 아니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음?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꾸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월을 아끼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시간이 없다고, 다니엘은 가족과 생이별했다고, 타지에 있다고, 또한 자기의 정, 나는요 정서적인 죽음의 슬픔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 이야기하면서 다니엘은 그렇게 슬퍼하지 아니했어요. 무기력하게 넘어지지 아니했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을 성실하게 활용하면서 지성을 쌓았던 모습을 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는 정말로 실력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다니엘처럼 우리의 지성을, 우리 전문적인 지식을 쌓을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뭐였죠? 두 번째. 두 번째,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라겠죠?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뜻을 정한 지성의 사람이었다. 어떻게 보면요, 다니엘의 지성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내가 살겠다는 그런 각오에서 다니엘의 지성이 나온 것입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뭘 줬죠? 왕의 진미를 주었어요. 왕의 진미를 주는 건요, 어떤 뜻이냐면요, 이런 거예요. 임금과 신하의 관계에서 충성을 요구하는 행위예요. 그리고 왕의 명령에 순복하고 왕을 따르겠다는 공식적인, 예? 먹는, 먹는 것은요, 그런, 어, 충성, 충성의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다니엘은 왕이 하사한 음식을 먹지 아니했어요. 어떻게 보면요, 이건요, 목숨을 내거는 행위예요. 그러나 다니엘은 그런 결심을 합니다. 다니엘이 팔 절 보니까 뜻을 정하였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떤 뜻이요? 내가 관직을 빼앗길지라도, 내가 목숨을 빼앗길지라도, 내가 출세를 못할지라도, 내가 바벨론에서 쓰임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절대로 내 신앙만큼은, 내 믿음만큼은 빼앗기지 않겠다. 내가 느부갓네살의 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 살겠다라는 다니엘의 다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은 다니엘은 진짜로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보기에는 다니엘이 택한 그 길이 아주 좁은 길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무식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어떻게 결과를 주었죠? 자, 하나님을 택한 다니엘의 끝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찾아봐야 되는데 우리가 다니엘서 어, 한번 찾아볼까요? 아니면 그냥 시간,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자, 그 결과는 어떻게, 어떻게 되었습니까? 보세요. 우리의 생각보다도요, 다니엘의 삶은요, 더 영광스러웠어요. 자, 보세요. 신분적인 한계를 넘어서 다니엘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정하고 그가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그가 나아가게 되었을 때, 결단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요, 자, 바벨론이 이제 어디에 망하, 망하게 되죠? 메대라는 나라에 망합니다. 바사라는 나라에 망합니다. 나라가 세 번 바뀌어요. 세 번 바뀌는데 다니엘은요, 팔십 살, 팔십이 세 될, 될, 될 때까지 왕 다음으로 바벨론을 총괄적으로 관리하는 총리가 누구였냐면요, 다니엘이었어요. 메대라는 나라, 나, 나라한테 바벨론이 망하게 됩니다. 망하게 되었을 때 메대라는 나라에서 바, 이 다니엘은요, 왕 다음으로 가는 최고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바사, 오늘날의 페르시아죠. 여러분 역사서에 보면 페르시아라는 나라한테 메대라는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망하게 되는데 그 바사라는 나라에서 총리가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총리 세 명 중에 가장 으뜸되는 총리가 누구였느냐? 다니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저는 이런 사람들이 우리 꿈이있는 교회에서 나왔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자녀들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예수 믿는다고는 하는데 세상적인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 믿음은 막 좋다고 하고 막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한다고 하는데 보면은요, 맨날 사고치고 다녀요. 이런 사람이 아니라 다니엘처럼 믿음의 실력도 있고 세상적인 전문적인 실력도 있고 누구나 알아줄 수 있는 여러분 그런 믿음의 실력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런 여러분 나라가 세 번 바뀌는 듯 그런 여러분 신분적인 한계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까? 아니요. 그가 네 명의 왕을 맞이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 다리오 왕, 고레스 왕. 근데요, 최측근에서 그들을 보좌하는 여러분 일인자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왕이 곁에 두고 싶어하는 일이 누구였다고요? 다니엘이었어요. 나가, 나라가 먹구름이 들어올 때면 왕이 가장 먼저 찾는 신하 일 순위가 누구였습니까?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이 그저 여러분 꿈만 잘 맞추고 운이 좋아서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끊임없이 통찰하고 통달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지성의 과정을 멈추지 아니했어요. 그리하게 되었을 때에 그는 어떤 누구도 어떤 누구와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런 은혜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막에 낙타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요. 또 사막의 그 어려운 척박한 땅에서 낙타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낙타의 여러분 그, 그 뭐요 허리에는 그 등에는 봉이 두 가지 두 개가 있잖아요. 그 속에는요 물이 저장되어 있대요. 어느 정도 물이 저장되어 있다고요? 백십사 리터의 물이 저장되어 있대요. 여러분, 낙타가 그렇게 사막에서 사람들에게 유용하게 쓰임받고 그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 그 속에 뭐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맞아요. 우리가 각박한 세상 가운데서 메마르고 건조하고 또한 어? 아무도 살아남을 수 없는 세상이라 한다 할지라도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 속에 낙타가 물이 저장하고 살아남은, 살아남는 것처럼 내 속에 뭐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저장되어 있고 세상의 전문적인 지식이 저장되어 있는 사람은 여러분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속에 갈증이 있습니까? 어떤 세상적인 갈증이 있습니까? 그 갈증을 해결하기 원하십니까? 먼저는 하나님을 아십시오. 하나님을 알게 될 때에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세상적인 지혜로 내가 채워지게 된다면요, 교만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내 안에 채워지고 내가 세상적인 지식을 채우게 될 때 우리는요, 겸손할 수 있어요. 오늘도 여러분, 내 속에 순서를 잊어버리지 마시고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세상적인 지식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런 지식, 이런 자세로 공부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 장 읽고 내가 하루에 꼭 우리 예준이는 꼭 들으세요. 어. 학교에서 가서 공부하게 될 때 성경책을 갖고 가요. 아니면 뭐 핸드폰이 있잖아요. 가서 먼저 말씀을 한 장 읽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내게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한 장 읽었는데 이 말씀이 오늘 내가 배우는 학문들을 배우게 될 때 하나님 한 가지를 배우면 열 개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여러분 세상적인 학문을 배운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능히 다니엘을 능가할 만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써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교회 안에서만 믿음 좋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 밖에서도 믿음 좋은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만 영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밖에서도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제가 말씀드렸죠. 뭘 말씀드렸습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기적이 몇 가지 나온다고요? 사십 번 나온다. 사십 번. 사십 번의 기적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 교회 안에서 나타난 기적은 몇 번밖에 없다고요? 한 번밖에 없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전부 다 어디서 일어났어요? 교회 밖에서 일어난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 믿음의 실력이 있는 사람이냐? 교회에서 막 그렇게 막 날고 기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밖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 세상 밖에서 믿음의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 이런 사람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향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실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갖춰야 될 첫 번째 문제, 첫 번째가 뭐, 무엇이라고 여러분? 지성이에요, 지성. 하나님을 아는 지성. 우리의 전문적인 여러분 세상적인 지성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지지난주 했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내년에는 어떤 사람으로요? 실력 있는 믿음의 사람, 세상 사람들이 찾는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라고요? 우리 준비해야 돼요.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학문을 배울 수 있는 시기를 준비하면서 자기 실력을 키웠던 것처럼 우리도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두 번째, 어떤 사람이요? 우리가 뜻을 정하고 뜻을 정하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우리가 마음먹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지성이 있는 사람. 우리가 지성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아요. 그건요, 지성이 아니에요. 그 지성은 쓸모없는 쓰레기와 같은 지성입니다. 하나님을 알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으셨습니까? 그랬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지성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에베소서 십 장에 말씀했던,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지으심을 받았다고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정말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천이십사 년도는 내가 하나님 영향력이 있는 지성이, 지성인이 되기 원합니다. 내가 정말 세상 가운데서 나를 필요로 하는 곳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 주셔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 주심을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지으심을 받았다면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서 쓰임받기 원합니다. 내가 선한 일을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잠자고 있는 사성을 깨우기 원합니다. 먼저 깨워야 될 것 지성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성을 위해서 내가 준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성이 내가 깨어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전문적인 지식을 내가 하는 일에 전문적인 지식을 내가 습득하기 원합니다. 시간을 허송세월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알뜰하게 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뜻을 정하는 믿음의 지성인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내가 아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생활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저장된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복된 믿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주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나를 써주시옵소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